지금은 사라진 서해 바다의 거대한 두 개의 섬에 잊혀진 고조선의 옛 거대한 영토가 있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마치 아틀란티스와 같이 숨겨진 옛 한국의 영토가 다시 국제적인 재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를 구독하시면 큰 부자가 됩니다. 거대한 망망대해였던 서해바다. 서해바다는 원래 동해바다와 같이 넓고 푸르른 아름다운 바다였습니다. 서해바다 한가운데에는 두 개의 섬이 있었습니다. 이 섬은 바로 한민족의 옛 영토였다는 학자들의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바로 산동반도인데요. 산동반도는 과거 거대한 두 개의 섬이었습니다. 한 섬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칭다오, 옌타이, 웨이하이 같은 한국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산동반도의 끝자락에 위치한 지역으로 한국의 경기도와 비슷한 면적의 섬이 있었고, 또 그것보다 더 큰 섬으로 태산이 있는 타이한 지역에 위치한 섬으로서 그 면적이 한국의 경상도와 전라도를 합친 정도의 면적이 되는 거대한 섬이 있었는데요. 이두 지역은 오늘날까지도 화강암지대로 돼 있고 산악지형이 어느 정도 있어 한반도와 흡사한 자연경관이 있어 이곳을 방문한 중국인들도 이곳은 한국같이 아름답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중국에서는 보기 드문 리아스식 해안이 형성돼 있어 젓갈을 담그는 문화 등 한반도 서부 해안지대와 흡사한 식생활을 보일 뿐 아니라 인구 밀도도 그렇게 높지 않아 중국 내에서도 쾌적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 지역은 특히 공자가 탄생하여 동아시아 유교 문화의 꽃을 피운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이두 지역의 경우 중국에서도 동이족 박물관을 크게 지었을 정도로 동이족 문화의 중심 지역이며 중국 한족 즉 중국의 메인스트림을 이루는 화족과는 완전히 다른 대립을 이루는 민족들이 살고 있었던 지역입니다. 때문에 오늘날까지 서구의 일부 학계에서는 공자가 동이족이냐 오리지널 중국형이느냐 말이 많은 상황입니다. 반응이 나오는 이유는 공자 사상이 16세기 17세기에 걸쳐서 프랑스와 영국의 모럴리스트 층 몽테뉴, 파스칼, 라부일 등 연구를 문필가들에게 거대한 영향을 주었고 서구적 민주주의 사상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7세기 18세기 프랑스와 영국에서는 힘과 자본을 우선시하는 사회에서 예의를 지키는 소위 젠틀맨의 문화가 꽃피워졌고 또 근대적인 법철학 등을 만드는데 공자의 서적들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때문에 서구적 근대 문명을 꽃피운 사상이 중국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논란이 있는 상황입니다.
서구 온라인 매체들에서도 공자가 한국인이냐 일본인 있느냐는 논쟁이 있는 상황이며 오늘날 중국에는 유교 문화가 문화대혁명과 청나라 몽골 등 이민족의 침입을 받으며 모두 사라졌을 뿐 아니라 한국에서만 공자의 유교 문화가 오늘날까지 전래되고 있다는 점을 들어서 공자가 한국인이 아니냐는 엉뚱한 의견이 나오기도 하는 상황입니다. 분명한 점은 공자는 한국인이라고 보기 어려우나 동이족임이 분명하고 중국의 메인스트림을 이루는 화족과는 다른 정체성을 갖고 있다는 점은 학계에 의견된 일치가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날 대중국 압박이 심화되면서 동이족 계통의 민족 즉 한국, 몽골, 일본 일대와 중국이라는 거대 세력을 구분짓기 위한 국책 외교적 정치 상황과 맞물려 동이족에 대한 연구가 국제적으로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사서에는 만주 한반도 일대에 거주한 동이족을 몽골과 만주족을 의미하는 동호족으로 불렀고 고구려, 부여, 고조선을 의미하는 민족을 예맥족으로 분류해 동일한 민족 계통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날 인류학자들이 연구한 결과 몽골 한반도 만주족 일본 열도의 DNA와 중국 대륙중앙부와 남부 일대의 민족적 DNA가 서로 상이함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느 학적으로 문법적으로 일치하는 지역으로서 오늘날 국제정치적 상황 속에서 이들 나라들의 연대를 통한 대중국 압박 전선이 형성되면서 한민족이 이뤘던 옛 영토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중에서 주목되는 지역은 바로 동이족 문화의 또 하나의 중심지였던 산동반도인 것입니다. 산동반도는 앞서 언급했듯이 원래 두 개의 거대한 섬이었으나 하마강의 퇴적물이 꾸준하게 쌓이고 또 간척을 통해서 두 섬이 메꾸어지고 또 중국 본토와 연결이 되면서 반도처럼 지형이 완전 바뀌어버린 상황입니다. 몽골 제국 시기에는 쿠빌라이칸에 의해서 자오라이 운하를 통해 산동을 다시 거대한 섬으로 분리해 놓았으나 120여 년 정도밖에 사용을 하지 못하고 다시 매우 커진 상황입니다. 학자들은 이곳에서 한반도에서만 발견되는 탁자용 고인돌과 또 캐나다 등 국제학계에서 종용한 산동 일대 발굴토기에서 고조선의 영토에서 발견되는 구조선의 심볼 마크인 아사달무늬가 발견된다는 점을 들어 캐나다 학계에서는 산동반도 일대가 옛 고조선의 영토 법령이었을 것으로 분석을 내놓으면서 우리 교과서에서도 고조선의 영토 협력이 이와 유사뿐 아니라 산동까지도 검역이 미쳤다는 것을 서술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다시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산동반도가 다시 섬으로 변할 조짐이 생길 뿐 아니라 중국 국토 상당 부분이 침수될 위기에 놓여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중국은 세계 이산화탄소 감축에 대한 노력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며 무분별한 화석연료 사용 등 국제사회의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적으로 중국 동부 해안지대의 바닷물 너비와 거의 같거나 오히려 해수면보다 낮은 넓은 땅들이 해수면 아래로 잠길 위기에 놓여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 일대는 타로 단층대라고 하여 산동 유화를 통과하는 거대한 지진 단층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탕로 단층대는 지질학자들 사이에서 한반도를 대지진으로부터 보호하는 일종의 방파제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으나 팔로 단층대가 움직일 경우 해수면보다 낮은 산동 일대를 비롯해서 이화 일대 평원지대가 물에 잠겨서 산동 일대가 다시 섬처럼 떨어져 나갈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서방 진영의 대중국 압박 전선이 심화되면서 동아시아 동북아시아 일대에서는 동이족의 여부를 놓고 친서방 친민주주의 국가이냐 아니냐로 갈리고 있습니다. 소위 동이족이라고 불리는 나라들의 경우에는 과거로부터 예절을 중요시하는 민족으로 민주주의가 발달한 사회로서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가 정돈되고 안정적이지만 그렇지 않은 나라들의 경우에는 여전히 문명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경제적으로 성장이 이루어졌으나 사회가 혼란스럽고 범죄율이 높은 경우가 많은 상황입니다. 학자들은 한국의 1920년대 이후로 국공내전의 영향으로 자유중국적 국민당 치하에 있던 산둥 중국인들이 한반도로 넘어온 경우가 많았는데 이들을 동이족으로서 포용해야 한다는 입장을 내놓고 있고, 대만 학계에서도 중국의 고대사는 고조선 즉 조선인들의 상고사이며 한족들이 만들어낸 역사는 허구이며 심지어 한문 역시 중국인이 아닌 귀족이 만들어낸 문자라는 분석을 내놓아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대만 학계에서 내놓는 주장이며 과거 산동 반도에서 대만으로 넘어간 국민당 세력이 많았던 특성상 대만에서도 자신들은 동이족이다라는 정체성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동이족이라는 정체성이 국제 지정학적 패권 다툼에서 동아시아에서 두 진영으로 갈라놓는 상황이 연출되면서 우리나라 학계에서도 고조선에 대한 상고사, 부여사, 고구려사에 대한 연구와 잊혀진 옛 고투들에 대한 연구 활성화가 필요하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다.